안녕하세요. 제사십구 화 오늘은 마음의 휴식이 필요할 때 주칸, 북한산 꼭대기 정상은 아니지만 그쯤입니다. 오늘 제가 산에 올라와서 동영상을 찍고 있네요. 아, 보이시나요? 저 멀리 산이. 저 멀리 산이 보이세요? 푸르른 산이 보이시나요? 북한산 저 암벽이 보이시죠? 제 얼굴은 동영상이라서 이게 어, 얼굴을, 제 얼굴을 보여줬다가 경치를 보여줬다가 할 수 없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아, 산속에 와서 이렇게 있는 거, 이것 또한 괜찮습니다. 보이시나요? 아, 좋습니다. 마음의 휴식, 휴식을 필요로 할 때 시를 한 편 읽어드릴까요? 음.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산에 올라오는데 오늘 날씨 덥고 지금은 아, 일곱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네요. 기쁨과 슬픔. 기쁨이란 슬픔의 또 다른 모습. 웃음이 번지던 바로 그 눈가에 때로 눈물이 맺히지 않나요? 슬픔이 내부 깊숙이 파고들수록 그대의 기쁨은 더더욱 커질 겁니다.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. 지금 술을 담고 있는 이 예쁜 잔도 도공의 불가마 속에서 타들어가는 열기로 만들어졌잖아요. 아름다운 선율로 상처받는 영혼을 어루만지는 저 피리 구멍도 칼로 판 그 나뭇가지잖아요. 기쁨으로 가득 찰 때 마음속 깊이 내려다보세요. 지금 그 기쁨을 주는 그것이 예전에 당신에게 슬픔을 준 바로 그것이니까요. 슬픔에 잠길 때 다시 그 속을 가만히 바라보세요. 예전의 기쁨인 것들이 지금은 울고 있잖아요. 음, 칼릴 지브란이 쓴 시죠. 한 번쯤 이 시의 의미를 어, 마음속에 되새겨보고 싶은 그런 하루였습니다. 자, 오늘 좀 날씨가 안개가 껴, 안개가 아니라 좀 약간 흐릿하네요. 저쪽에 서울 전체가 다 보이는데. 자, 오늘은 북한산에서 감사합니다.